네 안녕하세요. 바른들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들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아반떼 HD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좋은 연비로 타고 다닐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준 준형급 차량입니다. 아반떼 HD 차량은 정말 잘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많은 분들께서 칭찬을 하는 차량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오랜 시간 동안 많은 고객 분들께서 꾸준히 찾아주시는 인기 차종이기도 합니다. 소개해드리는 아반떼 HD 차량은 부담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 사회 초년생 분들의 첫차 또는 출퇴근용으로 그리고 간단한 외출용이나 연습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차량인데요. 가격 부담이 없는 준준형급 차량을 찾으시는 고객분들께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반떼 HD 차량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아반떼 HD 차량은 관리하기 쉽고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은색상의 깔끔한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으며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어 한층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준준형 아반떼 HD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2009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반떼 HD 1.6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92,700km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아반떼 HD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아반떼 HD 차량입니다 아반떼 HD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적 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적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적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반떼 HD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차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랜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는 아반떼 HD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92,713km를 달린 아반떼 HD 차량입니다. 아반떼 HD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아반떼 g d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HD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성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치마게 찌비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면부 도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작은 스크래치를 붙어치한 흔적을 조금씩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진 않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를 붙어치한 흔적을 볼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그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아반떼 HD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매장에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약간씩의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범위가 크지 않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저희 발엔 들려 매장 방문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충분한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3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30% 가량 남아 있습니다. 귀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50% 가량 남아 있습니다. 귀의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아반떼 HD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92,712km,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오디오 서구에서 극장이라는 말의 어원은 핸들 리모컨, 오토 라이트, 접이식 사이드 미러, 후방 감지 센서, 아반떼 HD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측 약간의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아반떼 HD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HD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반떼 HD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는이러 대표 번호 또는 핸드폰 는호로문의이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렌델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아반떼 h t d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 거리를 달렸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른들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